나이가 들면은 등이 가렵다 그러는데 그게 정말 맞는 건가요?
아,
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우리 집에도 그런 아저씨 한 분 계세요.
네.
나만 보면은 그냥 등허리 박박 긁어달라 그래서 저는 씻지도 않고 어, 더러워서 그런 줄 알고 아우 좀 목욕 좀 해!
아, 근지럽다고? 네. 네. <laughs> 네.
정말 그랬거든요.
네.
근데 정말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가요?
어, 그럴 수 있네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효자손이라는 게 굳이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.
우리 집에도 많아요, 그거.
예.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등이 간지러워 한다는 거잖아.
응.
그러니까 그걸 상품으로 만들었을 거 아니야.
그렇죠. 네.
예. 그러니까 요거는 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.
어, <laughs> 네.
예. 어, 등이 자꾸 가려운 현상.
가려워. 네.
요거는 나이 들었기 때문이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! 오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거 봐요.
야, 역시 나이 들어서 그랬구나.
예, 효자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?
아, 네,
난 때 안
예.
맞습니다. 어, 굉장히 과학적인 분석이셨어요.
닦아서 그런 줄 알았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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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, 네, 맞아요.
그죠, 그죠. 예. 제가 이렇게 좀 똑똑해요.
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유수분 밸런스가 떨어지고 그리고 산성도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젊은 사람보다 피부가 더 건조해지기가 쉽습니다.
아.
그 중에서도 유독 등 부위가 건조함이 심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
그 이유는 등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피지 분비량이 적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지방층도 거의 없어서 표피가 얇아지는 증상이 조금 빠르게 진행될 수 있어 피부 중 노화를 가장 빨리 느끼는 신체 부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진실입니다.
아하.
그렇구나.
아이고.
야, 놀랍네요.
네, 거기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은 이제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산소 공급도 제대로 되지 않고 노폐물이 쌓여서 가려움증을 더 심하게 유발할 수 있습니다.
아.